자, 여러분들 우리 임영웅님 노래에 맞춰서 복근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크로스 크런치예요. 팔꿈치로 반대쪽 무릎 만나도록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하루 어땠었나요?
팔꿈치 반대쪽 무릎 만날 때 호흡을 후 하고 뱉어주시면 됩니다.
많이 힘들었나요?
자, 몸을 최대한 둥글게 말면서 진행해 주실게요.
쉬지 않고 달려왔던 길에서 나와 함께 쉬어가요.
자, 이번에는 상체 살짝 세우고 alternate heel touch 갑니다.
그냥 아무런 준비도 없이 떠나볼까요?
우리 플랭크 서클 터치하면서,
평범해도 좋으니까요.
자, 서클 정확히 터치해 주셔야 몸이 흔들리지 않고 정확히 하복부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가요. 뚜뚜루뚜뚜 행복 가득한 배낭 하나 메고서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벗어나 뚜뚜루뚜뚜뚜뚜 떠나볼래요.
자, 이번에 와이드로 가볼게요. 사이드에 있는 서클을 터치해 줄게요. 자, 이번엔 바닥에 엉덩이 손바닥 밑에 대주시고요. 다리 벌렸다가 크로스로 크로스 시저 해주겠습니다.
힘껏 살다 보니 무뎌져
허벅지 안쪽도 자극할 수 있고요. 하복부 지방 제거에 좋은 동작이에요.
헝클어진 머리도
다리를 너무 힘차게 벌리지 마시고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 되는 거 느끼면서 진행해 주세요.
괜찮다며 그댈 안아줄 사람 바로 그대 곁에 있죠.
자, 다음은 데드 버그 갑니다. 오른손 뻗으면서 왼발 돌아오고 교차로.
까만 선글라스 하나 챙겨서 떠나볼까요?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은 코어 강화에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 허리 통증 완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평범해도 우리 함께 가요.
자, 이번에는 팔 다리 쭉 펼쳐주시고 starfish crunch. 손으로 반대 발끝 터치해 줄 거예요. 자, 크로스 할 때 호흡 뱉어주시고 후. 자, 이번에는 푸시업 자세에서 in and out 갑니다. 우리 여러분들 그대로 다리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빠져나갈 거예요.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서클 터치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 우리 플랭크 넘어갈게요. 오늘은 다리를 모으지 않고 살짝 벌린 상태로 진행할 겁니다. 자, 서클 터치하면서 진행을 하게 되면요, 지방 제거뿐만 아니라 복부 근력 많이 증가시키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천천히 내려가셔서 플랭크 서클 위치시키고 그대로 cobra twist, cobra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자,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눌러주시고요. 가슴을 쭉 펼쳐준다는 느낌, 귀 어깨 멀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좋아요. 우리 천천히 내려오시고 우리 이번에 허벅지 안쪽 살 제거하러 가볼게요. 자, TV 보는 자세하고 그대로 다리를 쭉 끌어 올려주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었나요?
자, 허벅지 안쪽이 자극될 수 있도록 다리 끌어 올려주시면 돼요.
많이 힘들었나요?
자, 김쌤, 우리 회원님들 빼고 싶은 부위만 집중적으로 준비를 했어요.
나와 함께
자, 이번에 다리 모아서 허벅지 바깥쪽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그냥 아무런 준비도 없이 떠나볼까요? 평범해도
자, 보통 하체 비만, 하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요, 혈액순환과 관련도가 높기 때문에 김쌤 영상에서 스트레칭 해주시고 이렇게 허벅지 집중 운동 해주시면 도움 많이 받을 거예요. 우리 반대쪽 허벅지 안쪽 갑니다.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벗어나
자, 이런 동작들은 기억해놨다가 TV 보면서 하면 되겠죠. 자, 바깥쪽.
힘껏 살다 보니 무뎌져
자, 마찬가지로 다리가 쭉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으로. 자, 몸 바로 옆 라인으로 쳐주셔야 돼요.
헝클어진 머리도
자, 허벅지 바깥쪽 자극하면서 hip up까지 할 수 있어요.
괜찮다며 그댈 안아줄 사람 바로
자, 레그 드랍 갈게요. 하늘 보고 편안하게 누워주시고, 자, 다리 한쪽 들고 바깥쪽으로 벌렸다가 돌아와서 다시 아래쪽 내려주고, 다시 바깥쪽으로 내려주시고, 다시 아래쪽 내려주고. 그렇죠. 허벅지 안쪽, 앞쪽 전체적으로 자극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서클 그려줄게요. 자, 서클 그리는 동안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복부 힘으로 버텨주는 겁니다. 생각보다 힘들죠, 우리 회원님들? 근데 김쌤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하고 계세요. 자, 반대쪽 갈게요. 다리 바깥쪽 갔다가 돌아오고 아래쪽 내렸다가 돌아와 주시고. 여러분들 진짜 잘하고 있어요. 자, 몸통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복부 운동 힘들어해서 김쌤이 임영웅님 노래로 즐겁게 운동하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서클. 자, 서클이 힘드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지, 원을 작게 그려주면 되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김쌤처럼 크게 그려주시면 돼요. 매번 말하지만 본인한테 맞춰서 운동 진행해 주셔야 아픈 데가 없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하늘 자전거 타면서 마지막 동작이에요. 우리 회원님들 허리 펴지 않게 아랫배꼽 눌러 놓으시고 자전거를 밟아주시면 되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일수록 허벅지를 몸쪽에서 멀어지게 해서 자전거 타주시면 복부의 긴장감이 올라갈 거예요.
자, 오케이. 저렴도 오늘 너무너무 잘했고요. 복근 운동만 하고 끝나면 안 되겠죠. 복근은 우리 다 몸속에 있는데 우리 못 보고 헤어질 뿐이야. 그러니까 복근 운동하고 뒤쪽에 댄스 운동, 걷기 운동까지 해주셔야 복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안녕.